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뭘 좋아하는지 vs 밸런스 게임을 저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평생 한 가지만 먹고 산다면 여기 아이스크림, 베라 아이스크림, 여기는 치킨. 자, 어떤 거 선택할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요거! 저는 치킨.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이 아이스크림 차갑고 계속 먹으면 배탈 나고, 치킨은 살이 쪄도 아이스크림보다는 배가 든든할 것 같아요. 다음 질문 주세요. 내 별명? 첫 번째 하늘이, 첫 번째 물 먹는 하마. 여러분들은 어떤 게 낫나요? 저는 물 먹는 하마요. <laughs> 둘 다 좋은데 물 먹는 하마. 제가 물을 좋아해서 물 먹는 하마. 물 먹는 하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clears throat> 남자인 친구들 중에서 가장 나은 친구가 있다면 조시원이요. 조시원은요, 어린이집 친구라서 더 친하기 때문에, 그리고 말도 많이 걸어요. 그래가지고 시원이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어린이집을 같이 다녔는데 처음에 시원이가 끝에 자리였었는데 그때 옆에가 저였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자리를 바꿀 겁니다. 제 앞에가 시원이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다음 질문 주세요.
뭐해, 뭐해?
아, 그래가지고 조시원 vs 백한결이라고 있어요.
백한결은 품띠거든요. 오빠, 아니, 백한결 후보 말고 조시원 vs 조인성. 조조씨. 조인성 알죠? 나는 조시원이 나은 것 같습니다. 조인성도 친하긴 한데 조시원이 더 많이 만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다음 질문. 아, 이거 좀 어렵네요. 둘 중에 한 가지를 고른다면 하은이가 10명 vs 하은이가 3살. 하은이가 3살. 여러분들이 이건 골라주세요. 저는 하은이가 3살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하은이가 10명이면 너무 깐족되지 않을까요? 제가 이미 깐족돼서. 아, 그럼 오늘 여기서 밸런스 게임 끝나겠습니다.